만나볼까요? 들어볼까요? 빠져든다 스쿨랜드 틴틴 인터뷰.
안녕하세요. 샌드애니메이션 김하준 작가입니다.
모래 그림으로 사람들의 감성을 마구마구 자극하는 샌드 애니메이션 작가 김하준 아저씨. 틴틴 인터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림을 굉장히 잘 그리고 좋아하는 제 머릿속에 있는 모든 그 생각들이 전부 다 이제 그림에 맞춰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무, 달팽이, 이런 것들만 봐도 전부 다 그리고 싶은 초등학교 시절부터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아, 초등학생 때부터 그림 그리기를 아주 좋아하셨군요.
미술 시간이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었고, 또 수업이 끝나고 났을 때 그때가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즐거운 시간이죠. 집에 가서 그림 그릴 수 있으니까. 네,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기도 하고요. 네, 연필하고 붓만 있으면 어디든 어느 곳에든 사는데 정말 남들보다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살았죠.
하루 중 그림 그리는 시간이 제일 좋았다는 김하준 아저씨. 그럼 그림 되게 잘 그리셨겠어요.
그 당시 어린 나이에도 친구들이 와서 물어봐요. 이거 어떻게 그려야 돼? 어떻게 그려야 돼? 라고 물어보면 제가 이제 그림 그리는 방법, 빛, 구도, 전문적으로 배우진 않았지만 어렸을 때 이제 그런 감각이 있었나 봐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아이들한테 알려줬죠. 제가 그림을 어떤 그림을 그리던 간에 일단 선생님들이 다 먼저 가져가세요. 도덕 선생님, 국어 선생님 다 이렇게 예약을 하셔갖고 완성이 조금 덜 됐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선생님들이 가져가실까봐 제 그림을 이렇게 가져가셨죠.
우와, 선생님들이 예약해서 가져갔다고요? 그럼 그림 그리는 시간도 많이 필요했겠어요.
주말 같은 경우는 한번 앉으면 완성될 때까지죠. 그게 밤을 새도 힘들지도 않아요. 그래서 완성될 때까지 12시간, 24시간 이렇게 앉아있죠. 그림 그리는 거에 대한 힘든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 그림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는 이제 그 고뇌는 대학 때 이제 조금 고민을 하게 된 부분이 있죠.
어린 시절부터 그림 신동이라 불릴 정도로 그림에 큰 소질이 있었던 김하준 아저씨. 하지만 그런 아저씨에게도 힘든 시간이 찾아왔고 밝았던 김하준 아저씨의 그림은 점점 어두워져 갔다네요.
제가 이제 대학, 모래로 처음 그림을 그리게 된 이유는 이제 대학 때 이 그림이라는 거를 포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스스로가 할 때였어요. 너무 가난했어요. 너무 가난해갖고 재료비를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감당할 수 있는 정도가 안 돼서 그 수업 시간에 이제 실기 수업이 다 끝나고 나면 그 작업실을 쓴 그분들이 이제 재료들을 다 쓰레기통에 버리고 가요. 그러면 저는 이제 그 친구들이 다 빠져나가고 난 후에 검은색 비닐봉지를 하나 들어서 그 재료들을 쓰레기통에서 다 주워서 담았죠. 그래서 그걸 담아서 몰래 갖고 와서 집에 와서 과제도 하고 숙제도 하고 다 하게 된 거예요.
힘들어도 그림만큼은 절대 포기할 수 없었다는데, 그럼 모래로 그림 그릴 생각은 어떻게 한 거예요?
그 당시에 이제 모래를 우연히 발견하게 됐죠. 근데 그 모래가 어떤 모래냐면은 이 공사장 건물을 다 짓고 난 다음에 이 남은 모래였어요. 그러니까 버려진 모래죠. 근데 그 모래를 보는 순간 제 상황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가난하죠. 또 학교 안에서 존재감도 별로 없고요. 또 가난하다 보니까 재료 살 돈도 없고요. 열악한 상황이었죠. 근데 그 모래를 보고서 저랑 같은 처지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모래랑 저랑 그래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 불꽃을 한번 찬밥끼리 한번 잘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모래를 가지고 와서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된 거죠.
망망대해에 홀로 서 있는 것 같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우연히 발견하게 된 모래. 공사장에 버려진 모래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된 김하준 아저씨는 그때부터 모래를 그림 도구로 사용하셨대요.
제가 모래로 그림 그릴 때 가족분들은 찬성도 안 하고 반대도 안 하셨어요. 근데 이제 같이 이제 그림 그리는 동종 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반대를 했죠. 왜냐면 이 모래로 그림 그리는 게 어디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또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도 있는 것도 아니고요. 책을 볼 수도 없는 거기 때문에 스스로 다 하나씩 헤쳐나가야 되는데 그것들에 대한 사람들이 우려를 또 걱정을 많이 했던 거죠.
주변 사람들이 다 반대했다니 진짜 힘드셨겠어요. 근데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모래로 그림 그리지 말라 했던 제 친구들 또 동료들 또 선생님들을 내 그림으로 설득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림 한 장 한 장을 그려서 사람들한테 보여줬더니 감동을 해요. 그러니까 거기서 또 어떻게 보면 그 감동을 그 사람을 받았으니까 저한테 또 칭찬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또 저는 또 힘을 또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그림을 그리고 계속 그런 게 반복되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된 거죠.
주변 사람들이 반대하면 반대할수록 더욱 끈질기게 노력하고 또 노력했다는 김하준 아저씨. 처음엔 모래로 그림을 그린다는 아저씨를 이해하지 못했던 사람들도 모래 그림을 본 후 조금씩 인정을 하기 시작했고 아저씨의 그림도 다시 밝아지게 됐대요. 와, 멋지다.
처음에 이제 모래를 가지고 왔을 때는 하얀색 도화지 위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표현에 어떻게 보면 이제 한계가 생기고요. 그러다 보니까 라이트 박스라는 걸 만들게 돼서 그 위에다가 모래를 얹혀놓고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된 거죠. 이 라이트 박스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이제 안에 형광등 또는 LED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위에다가 그 반투명한 아크릴판을 이렇게 올려놔요. 그리고 그 위에 유리판을 하나 얹혀 놓으면 이제 라이트가 비쳐서 올라오죠. 그럼 그 위에 모래를 놓고 그림을 그리면 그 모래가 빛이 투과가 되지 않기 때문에 실루엣으로, 그러니까 그림자처럼 아주 검게 나오게 되거든요. 그런 원리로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아, 저게 라이트 박스구나. 진짜 신기하다. 근데 모래는 어디서 구해요?
그 공사장에 있는 모래를 주워서 이제 양파 자루에다가 걸러내서 저희 어머님이 그 모래를 이렇게 곱게 치세요. 근데 그 고운 모래를 얻기까지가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정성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저희 어머니는 그 모래, 아들이 그림 그리는 그 모래를 만들기 위해서 하루 뭐 24시간 동안 계속 그 모래를 걸러내시기도 하셨죠. 처음에 그림을 그릴 때는 이제 공사장에 쓰고 남은 그 모래를 이렇게 가지고 그림을 그렸지만, 지금은 이제 서해안에 가면 사구에 쌓인 모래들이 있어요. 바람에 이렇게 날리는 아주 가는 모래들. 그 모래를 가져다가 이제 그림을 그리고 있죠. 그 라면 봉지로 모래 하나면은 거의 4, 5년을 쓰기 때문에 모래를 교체하지는 않아요. 교체하지는 않고 모래를 추가를 하게 되죠. 왜냐면 그림을 그리다 보면 많이 옆으로 유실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모자라니까 거기에 이제 보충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모래로 이렇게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다니 놀라운데요. 아저씨에게 모래란?
제가 그보다 더 저학년 때 그 쓰레기통에서 그 재료들을 하나씩 주워서 얘네들을 다시 살렸단 말이죠. 살려서 다시 그림을 그렸고, 또 모래 역시 이 죽어있는 버려진 모래들을 가지고 와서 다시 그림을 그려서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는 그 가치를 이렇게 높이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가치는 얼마나 많이 다듬고 또 열정을 다하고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쓰레기냐 금이냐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 가난이 가장 힘들었고 가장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 가난이 전화위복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재료를 뭐 이제 제가 모래로 그림 그리는 것도 이게 그림 그리는 자체가 중요했던 거지 이 모래 자체가 중요한 거는 또 아니었거든요. 그 주변의 어려움들, 여러 가지 상황들을 그것들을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꼭 명심할게요. 이번엔 틴틴 친구가 궁금한 점을 물어봤어요.
김하준 아저씨, 저도 샌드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하고 싶다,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그림을 잘 그리는 게 아니에요. 자기 마음에 어떤 거를 갖고 있는지, 자기 마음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거를 표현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셔야지, 그 샌드 애니메이션은 그 모래 자체는 하나의 도구에 불과한 거예요. 결국엔 그 작품을 만드는 화가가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내 마음에 있는 거를 어떤 도구를 이용을 해서 표현을 할 거냐, 그게 가장 먼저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모래로 표현하는 게 좋은지, 연필로 표현하는 게 좋은지, 붓으로 표현하는 게 좋은지, 그거는 그 후에 거기에 맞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그 일을 그냥 좋아만 해서는 안 돼요. 정말 사랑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사랑을 한다는 거는 그것에 좋은 것만 보는 게 아니라 그것의 단점도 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단점도 보완할 수가 있을 정도로 그렇게 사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혼자 힘으로 벅찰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주변의 친구분들, 또 선생님, 또 엄마, 아빠, 형제들한테 이렇게 물어봐서 도움을 받으면 훨씬 더 그 꿈에 한 단계 한 단계 더 다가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누구도 발견하지 못한 모래의 가치를 발견해내 국내 첫 샌드 애니메이션 작가가 된 김하준 아저씨. 아저씨의 빛나는 눈빛과 피나는 노력이 정말 멋져요.
여러분들한테 좀 더 좋은 작품으로 또 좋은 시나리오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꼭 지금 이루고자 하는 꿈은 이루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빠져든다 틴틴 인터뷰.